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과 귀를 설레이게 해드릴 아이링입니다. 네, 오늘은요, 자기소개 십구 강. 나는 양띠야. 네, 이천십오 년은 양의 해이죠. 그래서 나는 양띠야 라고 테마를 잡았고요. 여러분들 오늘 수업은요, 너무 막 다 외워야지 하실 필요 없이 그냥 가볍게 나는 무슨 띠야 말할 정도로만 네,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시작해봅니다. 여러분들 열두 가지 띠가 나오네요. 일단 띠를요, 중국어로 属라고 해줍니다. 자, 같이 읽어볼게요. 属. 네, 다시 再来属. 네, 얘는요, 뭐뭐에 속하다 라는 뜻인데 중국에서는요, 나는 무슨 띠다 라는 표현을요, 나는 양에 속해 이렇게 말해요. 신기하죠? 네, 그러면 属까지 해봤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읽고 넘어갈게요. 자, 属 잘하셨어요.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도 제가 문장 속에서 알려드릴 텐데요. 자, 我, 나라는 뜻이죠. 属 이거 속하다죠. 근데 중국어 순서 우리 이십 강 지금 앞부분 십팔 강 내내 했죠. 자, 속해요 어디에? 지금 그럼 여기에 이제 동물 이름이 나와야겠죠. 나는 속하다 어디에? 자, 이렇게 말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자, 발음 쉬운 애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양, 어, 양띠. 양은 그냥 똑같이 양이라고 해줍니다. 그래서 나는 양에 속해 이렇게 말하는 게 나는 무슨 양띠다 라는 표현이에요. 나는 양띠다 해보겠습니다. 我属羊. 그렇죠. 다시 我属羊. 네, 잘하셨어요. 나는 양에 속해 까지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 그림 한 장을 보시겠는데요. 여러분들 보세요. 뭐 하고 있어요? 남성분께서 이렇게 프로포즈를 해, 해드리고 있어요. 어, 자, 이 표정 딱 보니까 헉, 오빠 이게 뭐야? 어, 이러고 있죠. 다 알면서 괜히 막 그러죠. 자, 어머 이게 뭐야? 여기서 이제 뭐야 라는 표현을 오늘 같이 할 텐데요. 뭐야가 뭐예요? 무엇이야 라는 뜻이죠. 자, 무엇에 해당하는 중국어 什么가 있습니다. 자, 무엇 뭐라고요? 什么. 네, 다시 什么再来什么. 네, 잘하셨어요. 그래서 뭐 먹어 하면은요, 앞에 吃 붙여서 吃什么? 네, 뭐 먹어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무엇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얘를요, 여기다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어머, 이게 뭐야? 해볼게요. 자, 어머, 이게 什么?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제가 얘를 왜 했냐? 바로 여러분들이 어, 너는 무슨 띠야? 이렇게 말을 하기 위해서 제가 한 거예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자, 우리 아까 양띠야 어떻게 했죠? 我属羊 이라고 했죠. 나는 양에 속해. 그럼 너는 뭐에 속하니? 라고 해야 너는 무슨 띠야? 라는 뜻이 되겠죠. 너는 속해 무엇에? 어떤 띠에? 그럼 얘는 뭐예요? 아까 배운 거? 이게 뭐야? 자, 무엇? 什么가 나오겠죠. 자, 여러분들 한 번만 읽어볼게요. 我属什么? 네, 나 어디에 속해? 그럼 너는 무슨 띠야 하면은요. 你属什么? 네, 잘하셨어요. 그러면 아빠는 무슨 띠이시니? 자, 爸爸属什么? 엄마는 무슨 띠이셔? 妈妈属什么? 네, 그럼 여러분들 앞 시간에서 앞 앞에서 배웠던 어, 남자친구, 여자친구 넣어서요. 남자친구 무슨 띠니? 男朋友属什么? 여자친구 무슨 띠니? 女朋友属什么? 그렇죠. 잘 하셨습니다. 자, 무슨 띠이니까지 해봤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동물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가볍게 자기 띠가 나오면은요. 어! 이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보겠습니다. 일단 코 이렇게 이렇게 하네. 얘는 뭐예요? 牛, 소죠. 한우 할 때의 우자가 쓰여있고요. 중국어로는 牛라고 읽습니다. 자, 여러분들 나는 소띠야 해볼게요. 我属牛. 네, 그렇죠. 자, 이제 얘는요. 뭐예요? 호랑이죠. 호랑이는요. 虎라고 해주고요. 어, 범호자 그대로 써준 거예요. 중국어로 虎라고 해준다. 여러분들 읽어보세요. 자, 虎. 네, 얘는요. 나는 호랑이 띠야 하면은요. 我属虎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그럼 이제 얘는 뭐예요? Rabbit. 네, 토끼입니다. 자, 토끼띠들 주목해주세요. 자, 토끼는요. 兔라고 해줍니다. 토끼, 토끼. 네, 뭔가 발음 비슷하지 않아요? 애매하게 비슷하죠? 네, 억지인가요? 자, 토끼. 자, 兔. 네, 잘하셨어요. 자, 토끼띠. 나는 토끼띠야. 我属兔. 네, 그렇죠. 자, 얘는 뭐예요? 쥐입니다. 생쥐예요. 자, 쥐띠들 주목해주세요. 鼠라고 해줘요. 자, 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자, 나는 쥐띠야. 我属鼠. 근데 발음 똑같아요. 발음 똑같은데 한자는 다르다. 요 정도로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얘네들도 해봐야겠죠. 자, 얘는 뭡니까? 이랴, 이랴, 이랴. <laughs> 네, 말이에요. 말은요, 발음이 어, 되게 비슷합니다. 자, 마라고 해줘요. 요 앞에 계집여자 있으면 뭐예요? 엄마 할 때의 마이죠. 말처럼 일하시는 여자, 어머니이죠. 자, 기억나시죠? 자, 我属马까지 해봤고요. 그럼 자, 얘는 뭐예요? 용. 용띠죠? 네. 용띠는요? 롱이라고 해줍니다. 롱. 네. 그럼 나는 용띠야. 我属龙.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얘는요? 아, 이거 뭐야? 아, 뱀이죠. 뱀입니다. 너무 귀엽게 생겨서 이거 모르셨죠? 병아리인 줄 알았어요. 자, 얘는요. 자, 뱀띠들 주목하세요. 蛇라고 해줘요. 자, 蛇. 네, 따라 읽어보세요. 蛇. 네, 그럼 나는 뱀띠야 하시면은요. 我属蛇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예. 아, 이거 양의 해, 양이죠. 네, 양입니다. 양 하시면은요. 아까 우리 했던 양 그대로 똑같이 읽어주시면 돼요. 我属羊. 네! 이어서 <laughs> 마지막 장면입니다. 얘까지만 하면 되니까 여러분들 네, 조금만 더 파이팅 하시고요. 음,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거 토끼죠. 아, 토끼. 네. 네. 닭이죠. 꼬꼬댁. 네, 죄송합니다. 네, 꼬꼬댁 닭입니다. 자, 얘는요. 鸡라고 해줍니다. 자, 鸡. 여러분 읽어보세요. 鸡. 네, 얘는요, 어, 치킨 할 때 식사편에서 나오니까 여러분들 한 번 더 식사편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鸡,我属鸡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는요? 음, 네, 이거 뭐야? 돼지죠. 돼지띠. 자, 돼지 이거 입문편에서 잠깐 나온 적이 있었어요. 성조편에서. 자, 猪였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그거 기억나세요? 제가 祝 축하드립니다. 이거랑 猪 하시면은 너 돼지 이거 된다고 했죠. 성조편에서 나왔죠? 얘는 그래서 猪,我属猪 나는 돼지띠야 까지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아, 네, 이어서 계속 해보겠습니다. 얘는요? 그렇죠. 강아지입니다. 자, 강아지. 얘는요? 狗라고 합니다. 狗 다시 狗 네, 개, 狗 발음 비슷하죠? 약간. 네, 狗,我属狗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얘는요?
몽키. <laughs> 네, 차마 제가 성대모사는 못하고요. 자, 어, 네, 해보겠습니다. 네, 원숭이는요, 猴라고 해줍니다. 자, 다시 猴. 네, 따라 읽어보세요. 猴. 그래서 나는 뭐예요? 원숭이 띠다 하시면은 我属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 많았죠? 네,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의 미션은요, 여러분들 돌아가셔서 원숭이 흉내 내는 거, 그게 오늘 미션입니다. 저도 이만 미션 하러 가볼까요? 음.